드디어 시작된 김성중의 홈쇼핑 두 번째 당첨자 발표를 할 때가 드디어 금요일이라서 됐죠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와! 자, 첫 번째 끝판 쭈꾸미 20명. 자, 그리고 이노시톨은 와, 몇 명 한지 아세요? 50명 했거든요. 50명 총 200만 원어치죠. 자, 그리고 글루타치온은 10명인데, 야, 10명 빨리 올려드릴게요. 얼굴이 샹크샹크샹크. 가리비. 가리비는 몇 명이지? 와, 총 40명이네요. 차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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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크. 자, 그리고 마지막 깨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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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비. 자, 총 가리비도 25명에게 자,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김성중 홈쇼핑 벌써 두 번째 이렇게 당첨자 발표를 하는데요. 많은 사랑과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